장을 보니 일진 컨셉은 아니군 가시 아, 어... 지금은 범생이고 이따가 조금씩 변할 거야 저기 저기 새침떼기 학생이랑 이제 나 그다음에 일진으로 변할 거야 나 지금은 모범생이야 나 괴롭히지 마 <목소리> 모토리님 별풍선 1415개 감사합니다 와우, 뭐 토리님이 없다. 은톨하트, 멍토리님, 이 개월 연속 구독 감사합니다. 뭐지, 이 개월 구독 멍토리님, 지금 오신 거예요? 뭐예요?

면좀 먹자 면 좀. <laughs> 야 멍토리 너나 좋아하지? 알아. 어디서 물음표를 신날리니야 멍토리. 가서 피자빵 하나 사. 사고 남은 돈나 가자. 벤토리아, 지금 나랑 밥 먹고 싶어서 줄서 있는 남자들이 얼마나 많은 줄 아니? 얘들아 왔으면 추천 좀 눌러줘. 그냥 보지 말고 추천 좀 눌러줘. 미안. 나는 떡볶이 먹으러 갈 시간이 없어 공부해야돼 야 시기야 너나 챙겨 너도 여자친구 없는게 누굴 소개시켜준다는거야 한판 뜨자고 나오라고? 시기 너 여자를 때릴거 아니지? 여자 때리면 안돼 call you Te fazia delirar, te chamava de gostosa, era mordida sem parar. E além de...